빨리 돌려야 돼. 지금 목적은, 처음에 목적은, 야, 그냥 아무나 하면 되지. 처음에 목적은 패스를 빨리 해서 다섯 개를 채우는 거야. 알겠지?
네.
자, 시작. 숫자 세라 그랬어.
하나, 둘, 둘, 셋,
자, 여기 있는데 나 왜 일로 와? 가운데서 받아줘.
뺏어, 뺏어.
다섯 개 돌렸다. 자, 자, 연결해줘.
이 누구 골이에요?
아, 숫자를 세, 숫자를. 자, 잡아라. 자, 야, 선생님 있잖아.
둘, 셋, 넷, 넷, 아, 다섯.
반대 여기 김용.
바로 뺏어가면 안 돼.
그렇지. 자, 야, 선생님들도 있어.
야, 여기 김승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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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건중이가.
숫자 안 세면 연계부터야. 자, 유니폼 줘야 돼.
넷,
숫자 안 세면 안 돼.
다섯,
그렇지. 자, 자, 야, 야, 그쪽 골에 들어가야 돼, 이제.
반대 반대 반대. 네, 건준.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골에 들어가야 돼, 이제. 패스 다 돌렸어. 자, 패스 다 돌렸어. 골에 들어가. 자, 주호야, 골에 들어가. 아, 아, 저기가 왜 이렇게 빨리 컸어?
네, 저기 빨리 돌려라 돌려.
아니, 너 왜 자꾸 나 따라다녀?
하나,
가운데 들어가라고.
둘,
셋,
또 우리 편 보고. 그렇지. 아, 어, 뺏었다, 못 뺏었다.
다시 하나.
다시 여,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아, 어, 못 줬다. 일곱 개.
네, 반대.
골 넣어도 되잖아. 밑에 줘도 돼.
다섯,
아, 어디다 자꾸 줘, 강태현. 어, 골 넣어도 돼, 넣어도 돼. 패스 연결이 안 되잖아. 뒤에 줘, 그래. 그렇지. 야, 연결을 해야 돼.
어, 그래, 그래.
셋,
자, 자,
넷,
네, 여기.
잘 잡아. 우리 편 보고. 이제 골 넣어도 돼. 잘 잡아. 골 넣어도 돼. 골 넣으러 가, 가운데 가.
예!
자, 노골. 자, 그룹 이예요.
오!
다시 준비해. 유니폼부터 시작.
골, 킥,
숫자를 잘 세봐봐. 그래야 너네가 언제 넣어야 되는지 알지. 다, 다 뭉쳐있네 여기.
둘, 둘, 셋,
건준 봐, 건준 봐, 내려와서 받아.
또 봐봐. 발 반대도 봐봐.
너 바, 내려와서 받아.
다시. 자, 뺏어서 연결해야 돼.
하나, 둘, 셋,
자, 줘. 너야, 성우 왜 가? 왜 가?
넷, 하나, 둘, 셋, 넷, 아니 다섯 개, 여섯, 여섯 개.
들어가. 다솔이 들어가. 반대. 그렇지. 이제 슈팅, 슈팅. 보고. 안 되면 뒤에도 있어.
아니 저기, 앞에,
자, 태연 잘 잡아. 아니 왜 자꾸 수비가 있는데. 자, 수비 없는 대로 잡아봐.
반대를 가, 반대, 반대.
아, 자, 빨리 연결해. 아, 안 된다. 이거 연결 못해. 골 넣어버려 그냥 빨리. 골 넣어. 골 넣어도 돼. 지금 넣어도 돼. 뒤에도 있잖아. 뒤에도. 아웃 없어. 아웃 없어. 연결해 다솔아. 그렇지. 그냥 넓은데 받아 성우야. 언제 넣어?
너 받으러, 어, 너 받으러 가.
지금 넣을 수 있는데 뺏지도 못하지.
그래. 연결. 받아서도 다 다음 거 생각 안 해, 너?
야, 반대도 반대도 넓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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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서 연결해야 돼. 아, 연결해야 돼. 아, 이거 봐. 뺏고 연결이 안 되네. 숫자를 안 세면 안 돼. 저기 대복, 유니폼 골 넣어도 돼. 대복 골 넣어도 돼. 이거 뺏으면 안 돼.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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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자, 연결해야지 하나가 올라가는 거야. 자, 숫자 세. 승우야, 빨리 줘.
반대 가이라 반대 그래.
잘 잡아. 그렇지. 아, 유아야 잘 줘야 돼. 다섯. 잘 잡아야 돼. 또 이제 골 넣을 수 있어. 여기도 이제. 가운데 받아줘, 주호야 계속. 줘 빨리.
여섯.
이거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하, 연결해야 돼 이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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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하나, 줘야. 자, 둘, 셋, 넷, 다섯. 너 이제 너도 넣어버려. 유니폼 주하도 넣어버려. 이제 뺏으면 안 돼.
다시 돌려.
그렇지. 다시, 아, 연결이 안 된다. 너도 되겠다. 다시 유니폼 그렇지.
이게 공격잖아. 너도 돼, 너도 돼.
됐다 됐다.
너도 돼, 너도 돼. 유아가 넣어버려.
어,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안 되면 빨리 연결하고 들어가. 그렇지. 또 들어가. 또 잡고 연결하고 들어가. 또 받아주고. 어, 골인 일 대 영. 바로 시작.
왜 잘못에 걸린 사람이 시켜야 돼?
아, 그런 자꾸 돌리면 괜찮아. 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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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넓은 대로, 넓은 대로. 가까운 사람 주지 마. 잘 잡아. 자, 야, 조야. 야, 아우.
어이, 뭐야?
아, 미안해, 미안해.
헤이, 예, 유아.
하나, 둘. 너네 같은 팀이야. 셋,
에이.
넷, 다섯. 네, 넣어버려. 이거야, 넣어버려. 보고. 빨리 차야지. 너도 돼. 나가. 우리도 나가. 자, 둘. 자, 셋. 오, 연결해야 돼. 넷, 다섯,
들어가 서우 들어가.
여섯. 아, 야, 야, 야.
어, 뭐야?
일 대 일.
선생님 떴어요.
이것도 이동하다가 발을 뻗는 게 아니라 빨리 다시 이동해야 돼.
선생님 근데 떴어요.
발을 뻗어버리니까
잘못 뜬 거야 잘못 쓴 거야.
선생님 근데 떴어요.
잘 골은 어쩔 수 없어. 자, 시작.
거기로 걷어내려고 하다가.
주호, 주호, 주호도 같은 팀이야. 아이고, 에이, 하나.
에이 에이 말해 말해 서우 안 봐도 너.
포지션 바꿔줘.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랑. 아하. 자, 노골. 포지션 바꿔. 태연이 나와 한번. 여기 들어갈 사람 빨리 정해서 들어가. 저기도 마찬가지고.
이건 야, 내가 너 걔랑 바꿔요?
바꿔 둘이. 계속 받아줘. 안 뺏어가. 가운데서.
가해라 오른쪽. 가해라 너 오른쪽.
아, 그러면 안 되지. 안 돼. 야, 너 그냥 아니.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좀.
안 돼. 깍지가 없어서 가위 나가가지고.
가연이 나갔.
너 여기 다솔이랑 같은 팀이야. 계속 주고받고 주고받고. 자, 준비.
이거 트라이.
시작. 깍두기 없어졌어요. 하나, 기다리면 안 돼. 빨리 줘야. 거기다 여기 있잖아. 공을 보고 해야지.
하나, 둘, 셋,
빨리 지금 목적이 뭐야? 빨리 패스를 돌리는 거잖아. 자, 네, 네 개밖에 안 됐어.
아니 아직 안 돼, 네 개야.
빨리 시작. 빨리. 자, 하나, 둘. 가까이 오잖아. 그럼 어떻게 돼?
넓게 벌려야지. 자, 펜. 넷. 받아줘, 주호야, 사이에서. 다섯, 이제 골 넣어도 돼. 자, 자, 근데 어, 어떻게 할 거야, 자. 여기도 있잖아, 빨리 줘. 아, 봐봐라, 또 봐봐, 또. 야, 있잖아, 여기 다섯 개를 돌려야 된다고. 목적이 뭐야?
나가.
빨리 가. 야, 여기 빨리 나와서, 자, 자, 넓은 데로. 자, 또 받아줘, 저쪽 가서 줘, 줘, 줘.
전화 받아. 한번 해 여기.
네.
잘 잡아.
네. 다 줘.
앞으로 앞으로.
이제 골 넣어도 돼. 아, 아웃.
어? 유니폼, 유니폼, 유니폼 팀.
유니폼, 유니폼 줘. 자, 시작. 일 대 일이에요.
저 승우 줘, 승우 줘.
목적이 뭐야? 지금 골 넣기 전에 막 이거 봐봐. 빨리 돌, 둘.
둘, 셋, 넷.
안 오면 빨리 돌려버려. 골 넣을 수 있게.
아니, 뭐, 나.
그래, 갖고 가. 그래. 이거 드리블 길잖아.
아니, 선생님, 저 맨날 여기 가라고 하잖아요.
아니, 그것도 왜? 반대. 뭔 소리야?
하나, 하나,
빨리 줘. 줘, 빨리 연결. 자, 이 뒤에 숫자를 세라. 유니폼 좋겠지.
둘, 셋.
네,
뒤에 옆에. 하나. 나 아니야. 아니.
다섯 개를 돌려야지.
다섯 개라고, 다섯. 뭘 여섯 개. 얘네가 지금 두 개 돌려서 너네가 뺏은 건데.
하나,
아, 집중력이 없네 이거.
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아!
연결해야 돼. 연결을 해야 돼. 자, 하나.
뒤에.
유아 뺏기면 안 돼. 빨리 나와, 태연아. 그만 등지고 거기서.
줘, 빨리 줘, 해.
시작이에요?
야, 야, 건우야, 공을 보고 뺏어라.
해, 해, 해.
공을 보고. 몇 개야? 숫자를 세줘야 알지. 벌써 세 개야?
네. 두 개잖아. 네.
돌려.
네.
뒤에.
야, 세 개라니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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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잘 줘라, 백수즈. 들어, 왜 와? 야, 잡아라, 나와, 빨리. 자, 자.
하나, 둘, 셋,
자, 자, 반대로 갖고 가다가 반대로, 야, 저기 반대 이거 이거. 너 반칙.
다섯.
밟혔어? 차였어, 차였어. 야, 자꾸 저기 반대편에 자꾸 일로 와. 발가락 밟혔어? 누워봐, 누워봐. 괜찮아, 괜찮아. 누워, 누워, 누워.
괜찮아?
어디야, 주호야, 너가 말해봐.
아, 좋아.
밟힌 거야, 주호야? 아니면 꺾인 거야? 꺾였어?
밟힌 거예요.
아, 밟힌 거야. 야, 왜 잘못, 사실을 잘못 알려줘. 괜찮아, 괜찮아. 자, 일어나서 한번 디뎌봐봐, 발 괜찮은지. 주호가 한번 혼자 해봐봐. 어때?
선생님, 선생님, 프리킥 돼요?
뛰어볼 거야.
있어요? 선생님 프리킥이에요?
좀 괜찮아. 많이 죽는 거야.
선생님, 근데 그거 있어요. 약간 그 발가락 발 다쳤을 때 깃발 이렇게 딱 누르면 기 나오는 거예요.
야, 왜 다 앉아있어? 빨리 일어나. 자, 준비.
아, 예, 아파요.
<coughs> 마지막 삼 분. 지는 팀 달리기 더 많아.
어, 망했다.
일 대 일.
프리킥이에요?
프리킥. 자, 준비. 바로 슈팅에 골 넣으면 되겠지.
아, 선생님, 그대로 넣어야 돼요? 아니, 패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골 넣어도 돼. 가서 패스를 주던 빨리. 아, 아직 패스 연결이 안 됐어. 조끼, 조끼팀 넣어도 돼. 태연아, 나가 앞으로. 하나. 아, 연결이 안 됐어. 서 가.
둘,
연결 안 됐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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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또 왜 일로 가 자꾸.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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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정민! 너도 돼!
자, 이제 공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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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골인 넣으러 가야 돼. 또 줘, 끝까지.
어,
넣어도 돼. 유아야, 넣어도 돼. 아직 안 됐어. 빨리 넣어도 돼. 넣어도 돼.
뒤에, 뒤에.
자, 스톱. 자, 조끼 여기 조끼 주고 준비. 자, 시작. 빨리 돌려, 빨리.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넷!
어디가?
다섯. 뭐 어디가 이거? 반대 바로 바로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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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야. 어, 자, 서우 잘 잡고 골에 넣어도 돼. 아하. 또 넣어도 돼. 조끼팀 넣어도 돼. 안 들어갔어, 빨리. 아, 안 들어갔어.
하나,
유니폼팀 하나 받아줘. 주위에서 둘.
유아, 유아! 넷, 다섯, 예수님.
자, 이제 너 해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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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갖고 가다가 또 줘, 빨리 줘.
너도 돼!
여기 아무도 안 막아, 원준이.
아니 때려.
아하, 안 나갔어. 자, 끝까지 유니폼 넣어도 돼, 아직까지도. 줘야 돼, 줘야 돼. 야, 줘라. 자, 하나.
유아야, 유아야.
돌려야 돼, 둘. 괜찮아, 너 이거 셋. 빨리, 빨리 돌려, 넷, 다섯. 이제 골로 되잖아. 이대일 패스. 야, 이대일 패스. 빨리 받아줘. 자, 골 넣어. 연결 안 되면 바로 하나. 유니폼팀 공격. 야, 조끼팀.
셋, 넷, 다섯.
뭐야, 나가야지.
아니, 저 수비할 거예요.
공격 수비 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넷,
일 분 남았다, 일 분. 비기면 둘 다 더 많이 뛰었어. 조끼 주고. 비기면 두 팀 다 많이 뛰는 거야. 자, 시작. 빨리 빨리. 하나,
둘,
둘. 태연아, 나가라고 앞으로.
선생님, 교체 타임 안 돼요?
야, 여기 앞으로 나가야 공격을 주지.
다, 다, 돌, 다 돌려, 다 돌려, 다 돌렸어.
여섯.
앞에, 앞에 태연이! 강태현 달라고 좀 해!
야, 왜 안 주냐?
반대, 주호야, 반대!
뭐야, 빨리 줘.
반대! 오! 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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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요, 하나, 하나요! 하나, 하나요! 빨리 줘야 돼요!
아니, 안 되지.
빨리 줘야 돼요!
해.
하나! 빨리 줘야 돼요!
아, 안 돼, 안 돼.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연결 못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앞으로 태연.
앞으로 가! 이제 좀 제발 앞으로 가.
태연 앞으로.
골 넣어라. 다섯 개 다 돌렸다. 그렇지. 야, 그냥 김수호 골 넣어도 돼 지금. 아, 잡아 빨리. 강태현 골 넣어도 돼. 아, 아직 못 빼었어.
오케이.
골 넣어도 돼. 아직 조끼팀. 야, 뭐야, 골 넣어도 돼. 야, 뭐야. 아직도 골 넣어도 돼. 야, 여기. 또 공격 가.
태연이 받아, 너 태연이 받아, 태연이 받아.
주고 움직여 또. 야, 나 안 오면 나는 이렇게 드리블 갈 거야. 나도 백으로 안 오면 밀어놓고 앞에 주고. 조야! 빨리 줘, 줘, 줘. 빨리 빨리 다섯 개 돌려 이제.
아니, 지났어요.
하나, 둘, 아니 삼십 초 남았어. 둘, 셋,
두 개, 셋,
넷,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빨리. 그렇지. 다섯.
반대, 반대, 반대.
아직 넣어도 돼.
계속, 계속.
연결해. 에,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십사 초 남았어요.
십 초, 십 초, 십 초 남았어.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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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아니, 빨리.
아, 왜 넷? 다섯, 여섯, 너도 돼.
야!
조야, 너도 돼.
어, 아니.
아, 하나, 어, 뭐야? 저 하나. 어, 여기. 하나, 둘, 셋, 넷. 받아줘, 빨리. 혼자 구경하지 말고.
다섯,
아, 어디 가냐? 야, 골 들어갈 때 빨리 오라고.
아니, 왜 손을 잡아? 이 정도면 돼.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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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빨리 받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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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여기.
줘.
조야, 야, 오 초 남았다. 오, 사, 삼, 이, 일.
아.
아, 그만.
오케이.
다 이쪽으로 오세요. 조끼 입어, 조끼 입어.
왜요?
너 왜 오라 아니야?